우리가 AMWAY 사업을 하는 사람을 ABO라고 하거든요. AMWAY business owner. 그렇게 해서 오늘 두 분을 모실 건데 이 두 분은 또 암웨이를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하고 계신지 이야기를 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이분은 제목이 뭐라고 돼 있냐면 무늬만 70 이렇게 돼 있으세요. 절대 70같이 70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70까지 보이지 않은 분인데 저희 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 중에서는 진짜 왕언니신 것 같아요. 이 왕언니를 모시고 언니의 얘기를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박영희 리더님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부산에 살고 있는 70세 박영입니다. 저는 시간이란 두루마리 화장지와 같다고 생각했어요. 처음에 화장지를 한 칸, 두 칸 쓸 때는 줄지 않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심이 보이듯이 저도 하루, 한 달, 1년을 보내다 보니 70이라는 숫자가 찾아왔네요. 시간은 참 소중하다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 제가 암행위를 하게 된 이유는 큰 손주 덕분이었어요. 큰 손주가 3살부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중이염 수술을 5번이나 하게 되었거든요. 귀가 아프니까 애가 밥도 안 먹고 오만 인상 쓰고 짜기만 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날 유치원 갔다 와서 귀 아프다고 침대에서 댕글댕글 구르는 거였어요. 같은 유치원 보내는 아이 엄마가 그 모습을 보더니 암행이 영양제를 먹여보라 하더라고요. 영양제를 얼마 정도 먹이고 나서 아이가 기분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게 되고 말도 많아지고 시끄럽게 까불기도 하고 그렇게 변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제가 딸에게 그랬죠. 요즘 쟤 왜 저렇게 시끄럽냐 했더니 엄마 암행이 영양제 먹여서 그런가? 암행이가 뭔가 엄마가 좀 알아보세요 하더라고요. 사실 우리는 암행이 제품이 수입품이라 안 좋게 생각을 했고 창고에 쌓아놓았다 오는 줄 알았거든요. 마침 친구 딸 차민경 스폰서님께서 암행이 사업을 한다 하기에 만나기로 하고 만나서 암행이 제품 쌓아놓은 데부터 가서 좀 보여달라 했죠. 근데 해운대 프라자로 데리고 가서 보여주는 거였어요. 저는 보고 깜짝 놀랐지요. 그때부터 암행이를 알아보기로 했고 소비자가 생기면 암행이 맛도 보여주는 게 제 1순위가 되었습니다. 손주는 귀가 안 좋으니까 눈까지 나빠져서 난시가 빠르게 진행된다고, 이렇게 난시가 빠르게 진행되면 눈알이 앞으로 튀어나온다고 선생님께서 걱정하셨는데 영양제 덕분에 귀도 좋아지고 눈도 정상 돌아오고 하니 선생님께서 하루는 은우야 너 무슨 좋은 일 했니? 진짜 좋아지기 힘든 눈이 이렇게 좋아졌어 하시더라고요.
신주팩 덕분에 아이가 잘 크고 있습니다. AMWAY 회사 정말 감사합니다. 두 번째로는 제가 60이 넘어가면서 얼굴이 이상하게 변하더라고요. 이 눈밑과 턱 밑이 울퉁불퉁하니 불독처럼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집에 있으면서 세수하고 로션만 바르고 있으니까 얼굴이 그렇게 변하더라고요. 그래 안 가꿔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그 모습이 많이 없어졌죠. AMWAY 화장품과 영양제 덕분인 것 같고 <clears throat> 사람들에게 나 AMWAY 알리고 있어 이런 말 하려 하니 좋은 화장품으로 매일 신경 써 관리를 하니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 작은 손주가 하루는 할머니, 다른 할머니들은 주름이 있고 늙어 보여서 불쌍한 마음이 드는데 우리 할머니는 안 불쌍해요 하는 거예요. 지가 할머니가 젊어 보이니까 좋았나 봐요. 세 번째로는 아들하고 딸이 대학 다닐 때쯤 노후 대책으로 30만 원 이상 보험회사에 펀드식 저축을 하고 있었어요. 10년 붓고 10년 예치해 놓는 거였는데 그거를 보면서 노후에 용돈 쓸 거라고 열심히 저축을 했죠. 월 70에서 80을 죽을 때까지 줄 거야 하면서 그렇게 20년을 채워서 타 보니 월 24만 원을 죽을 때까지 준다는 거였어요. 진짜 너무 허탈했어요. 그런데 AMWAY 사업 설명을 듣고 딸에게 AMWAY 사업을 하게 하면 재산 물려주는 것보다 저축을 하는 것보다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딸에게 이 사업 바톤을 넘겨주는 게 제 꿈이 되었습니다. 암행이에 시간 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노후를 위한 저축이 되겠더라고요. 저는 이 AMWAY 속에서 건강 공부하고 음원 듣고 젊고 예쁜 이모들하고 미팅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니 멋진 할머니라 하더라고요. 암행이를 알리면서 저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딸이 이 사업을 하는 한 가지 꿈과 손주 유학 갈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 있는 할머니, 또 내가 죽어도 상속해 줄 수 있는 어머니, 이렇게 세 개의 꿈을 안고 제2의 인생을 살아가는 70세 할머니로 살아가는 할머니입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정말 멋지시다. 우리 여기 지금 세 명이 같이 있거든요. 그래서 멋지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 우리가 보통 영희 이모님이라고 다 많이 부르시던데, 영희 이모님은 처음에 내가 누구한테 내 AMWAY 한다라고 소비자를 만들 때 그때랑 또 지금이랑은 어떤 점이 많이 달라지셨을까요?
혹시 영희 이모님 음 제거 좀 해주세요.
이모님 소리.
아, 아.
아니, 안 들려요. 음 제거, 음소거 제거를 해주셔야 돼. 예, 예, 영희 이모님. 오케이. 예.
네네네. 예.
어, 처음에는 그 좀 게을렀다 할까요? 움직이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어디 가서 암웨이를 알려야지 하니까 아침부터 나를 씻고 <laughs> 하루를 준비하는 그래서 조금 좀 부지런해졌다 할까? 그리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러니까는 우리 나이 때는 사실은 텔레비 보고 뉴스 저기 저 드라마 보고 그냥 이렇게 돌리다가 그냥 하루가 가고 그러잖아요. 근데 나는 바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우리 딸이 아, 엄마는 70세에 왜 이렇게 바쁘세요? 그러면서 보기 좋다고. 그러니까는 좋아요. 어쨌거나 이 암웨이 같이 이렇게 하는 게 참 좋아요.
네. 너무 멋지십니다. 저는 이제 새벽에 요가를 갔는데 그 요가장에도 60세 넘은 젊은 언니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젊은 언니들인데 다 손자가 있대. 근데 그런 분들도 오늘 <clears throat> 뭐 하고 보내지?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분과 다르게 너무 바쁘시고 너무 예뻐지시고 젊어지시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